아, 반갑습니다. 준마라톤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어, 시월 이십삼일 가을의전설 춘천마라톤 대회가 어, 오늘부로 한 구 일 정도 남았습니다. 어제는 새벽에 일어날 때, 어, 자신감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였었는데 오늘은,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어제 저녁에 또, 어, 아침 훈련에 이어서 저녁에, 어, 가볍게 조깅을 하면서 몸이 일 킬로그램 정도 체중이 빠진 관계로 자신감이 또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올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어, 새벽에 일어나, 어, 또 학교에 와서, 어, 조깅을 하고 질주도 하면서 컨디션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대당일까지, 어, 목표, 어, 컨디션을, 어, 적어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어, 시간을 흘러가기에, 음, 대회는, 어, 치르게 될 것이고, 어차피 할 거 가능하면 긍정의 힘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어, 대회 준비에 임할 수 있도록 해볼까 합니다. 어, 사실상의 훈련은 이제 거의 다 끝났다는 생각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컨디션 조절, 자신감 회복, 자신감이 낮다면 끌어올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해야 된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사실, 어, 이번 춘천 마라톤 대참가 자체가, 어, 장거리 훈련의 하나로, 어, 해석해야 될 것 같습니다. 훈련을 거의 못했기 때문에 대참가로 또 훈련의 효과를 또 극대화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무리할 수 없겠지만 무리하지 않고, 어, 완주의 목표를 두고, 어, 레이스에 임할까 합니다. 뭐 초반부터 뭐 땡길 힘도 없고 땡길 수도 없고, 어, 조깅으로만 가도, 어, 반은 성공했다라는 생각입니다. 아마 사십이 점 일구오까지, 어, 풀로 조깅으로 가도 아마 성공한 레이스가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또 생각을 해봅니다. 기록의 의미보다는 완주의 의미, 울트라를 뛴다는 생각으로, 어, 레이스에 임하면서 울트라 뛸 때의 그런 페이스를 의식하면서, 어, 조심스럽게 춘천 의암호를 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일찍 출근해서 조깅 및 질주를 하면서 어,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어, 운동을 했습니다. 어, 사실상의 춘마 대비 훈련은 거의 끝났다는 생각이고, 남은 기간 동안 어, 컨디션 조절 및 자신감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내일 모레 일요일 날 경주에서 어, 하프 코스를 어, 퍼지지 않고 완주할 수 있도록 어, 마인드 컨트롤 및 몸 관리를 어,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함께 가져봅니다. 아, 인생은 즐겁게. 자, 우리 마스터즈 마라토너들은 어, 기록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 생활체육의 하나로 우리의 어, 인생에 도움이 되도록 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고 생활의 활력소가 되고 긍정의 건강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원천이 될 수 있는 그런 마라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 가을의전설 춘천 마라톤을 통해서 어, 저의 생활이 더 활기차고 긍정의 에너지가 넘쳐 흐르기를 기대하면서 남은 구 일 동안은 어, 더욱 몸관리, 컨디션 조절에 신경을 써서 어, 현재 가질 수 있는 저의 베스트 컨디션으로 참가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어, 오늘도 어, 활기찬 하루를 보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어, 쌀쌀한데 건강관리에 더욱 어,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nice day.